산부처와 실지불공. 봉래정사 초입의 실상초당 살인문을 따라 영산홍이며 목단이며 작약이 피어났다. 초당 옆 연보대는 억새풀이 무성하였고 올챙이들이 노닐었다. 터벅터벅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두 노인네가 앞뒤로 걸어오고 있었다. 변산 근방에 박주사라 불리는 양주 노인이었다. 상투머리에 정자관을 쓰고 턱수염까지 기른 석두거사 소태산은 실산 초당 마당에서 평소 안면이 있는 박주사 노부부를 알아보고 말을 걸었다. 노인장께서는 어딜 가시오? 아, 실상사에 불공하러 가네. 어쩐 일로 불공하러 가십니까? 우리 며느리가 어찌나 불순한지 실상사 부처님에게 며느리 속 좀 들게 해달라고 불공드리러 가오. 양주 노인의 넋두리를 한동안 묵묵히 듣고 난 뒤 석두거사가 물었다. 그래 꼭 실상사 부처님만 부처로 알고 가장 가까이 있는 산부처에게 불공할 줄을 모르신가요? 노부부는 무슨 뜻인지 몰라 되물었다. 산부처가 어디 있어? 아, 데리고 사는 며느리가 산부처이지요. 며느리가 살아있는 생불입니다. 그러니 그 불공 비용을 가지고 며느리에게 공들여 보시지요. 아니, 우리 며느리가 진짜 부처요? 아, 부처지요. 효도하고 불효할 권능을 가진 부처지요. 아, 그러면 며느리에게 어떻게 하라는 거요? 오늘 이것 가지고 가면 쌀 씻어 매밥 지어 부처님 앞 지어놓고 또 그 돈으로 나물 좀 사고 떡도 좀 만들어 오늘 저녁 하루 불공하고 갈 것이지요? 아, 그렇소. 아, 그렇지 말고 내 시키는 대로 해보시지요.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아, 일단 이 쌀 팔아 돈을 장만하신 후에 이 돈으로 한 달만 며느리에게 불공해 보시죠. 꼭 제가 시키는 대로 해야 합니다. 아, 그리해 보리다. 어, 그럼 우리 며느리가 이 시부모에게 잘하겠소? 아, 잘하다 마다요. 며느리가 무엇을 제일 좋아하던가요? 어, 유행하던 번쩍번쩍하는 인주옷 한 벌 해달라고 했는데, 아, 못 해줬더니 화를 냅디다.
그러면 실상사 등산불에게 불공한 폭 잡고 요 돈으로 인조 오단벌 떠다가 몰래 농속에 넣어두세요. 아, 그러하리다. 대신 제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열흘 뒤에 저에게 와서 감정 받으세요. 절대 잔소리해서는 안 됩니다. 밥이 질면 질어서 좋다. 되면 고실고실해서 좋다. 옷이 길면 길쭉해 점잖아 좋다. 짧으면 잘뚝해서 활발해 좋다고 하지. 아무튼 하여튼 잔소리는 일체하지 마시오. 그리고 손자놈 업어주고 코도 닦아주고 이쁘다고 해주며 그 무거운 나락다발, 그 보리다발도 좀 날라주고 하세요. 노인 부부는 석두거사 시키는 대로 번쩍번쩍한 인조 저고리를 떠다가 며느리 모르게 장롱에 넣어놓았다. 그러자 며느리는 이를 보고 좋아하지도 않고 빈둥빈둥하고 두런두런하였다. 흠, 내일은 서쪽에서 해가 뜨겠구먼. 무슨 맘 먹고 그러지? 노부부는 그래도 내버려두고 석두거사 하라는 대로 하고 열흘이 지난 후 감정받으러 복례정사를 찾아왔다. 경과 이야기를 다 듣고 석두거사 물었다. 아직 돈 남았지요? 아직 많이 있어. 또 며느리가 뭘 좋아하나요? 비싼 미투리 하나 사달라고 했는데 못 사줬어. 아, 저런. 자, 이 돈은 실상사 등산불께 불공하면 다 들어갈 돈이니까 그 없는 폭 잡고 그 며느리가 신벗고 방에 들어가거든 그 지푸라기 갖고 와 그 재 가지고 미투리 하나 꼭 사다 놔요. 그리고 잔소리는 안 했는가요? 어, 잔소리는 안 했소이다. 아, 방아도 좀 찧어주셨죠? 방아도 여러 번 찧어주었어. 아, 그 뒤에 신을 사다 놓으니 며느리가 그때는 두런두런 하는 것이 아니라 입이 벙긋해졌다. 참, 우리 시부모님이 돌아가시려나 보다. 며칠 뒤 박주사만 복례정사에 왔다. 박주사 어른 시키는 대로 했죠? 아, 거사님 시키는 대로 했어. 또 며느리가 뭘 좋아하던가요? 아, 은비녀를 원했는데 아, 못 사줘서 마음에 걸려. 아, 돈 남았지요? 어, 아직 얼마는 남아있어. 은비녀 하나 사다 줘요. 나중에 은비녀를 사다 주니 며느리가 입이 함지만큼 벌어졌다. 손자 예뻐하고 집 잘 봐주고 좋은 것은 다 사다 주니 세상에 우리 시부모님 같은 사람이 천하에 없다 싶었다. 그 뒤로 며느리 생각이 바뀌었다.
아, 내가 왜 그리 나빴던가. 어, 시부모님 미워하고 죽기를 바랬던가. 참 내가 나쁜 년이야. 아, 저런 시부모님 잘못해드렸다간 내가 죄받겠다. 그 뒤부터 일이 거꾸로 되었다. 며느리가 시부모를 공경하는데 두루마기가 조금만 더러워도 알뜰히 살피었다. 아유, 아버님, 두루마기 벗어요. 그 다른 집 사랑방에 가면 흉보겠어요. 아, 거 뭐 시커멓다고 그러냐? 괜찮다. 아니에요, 아버님. 빨아서 다듬질하게 벗어주세요. 이처럼 시아버지 옷을 옷같이 빨아서 다듬이질하여 올렸으며 그 전에는 보리쌀에다 쌀 한 줌 꼭 묻어갖고 제 새끼들만 퍼주고 시부모는 보리밥만 주더니 이제는 어찌나 좋았던지 쌀밥만 시부모 상에 올렸다. 얘야, 애들이나 줘라. 아, 아니에요. 어, 쟤들은 한참 크니 아버님이 드셔야 해요. 아파도 약 한 첩 안 다려주고 미음 한 그릇 안 쑤어주던 사람이 시부모가 아프다 하면 밑에 쌀 깔고 위에 보리 놓아 누릇누릇해지면 주걱으로 문대어서 해주는데 어찌나 잘하든지 시부모님 마음이 녹아날 지경이었다. 세상에 저런 며느리 내가 왜 미워했던가. 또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어쩌든지 시부모님 오래오래 사세요 하고 시부모는 시부모대로 세상에 저 며느리 없으면 내가 죽은 뒤 누가 봉제사하며 저 며느리 없으면 누가 이쁜 손자를 낳아주겠는가. 그리하여 며느리는 시부모님 없으면 못 살고 시부모는 며느리 없으면 못 사는 관계가 된 것이다. 날이면 날마다 웃음꽃을 피우며 살았던 것이다. 며느리가 효도하고 불효할 권능을 가진 부처인 것이다. 살아있는 산부처이다. 석두거사 소태산은 실상사 가는 길 실상 초당 앞에서 불공의 대상을 명확히 알아서 실지불공을 하라고 가르쳐 주셨다. 장엄된 등상불을 모시고 있는 실상사 가는 길에서 소태산은 산부처를 천명하였다. 처처불을 드높이고 있는 것이다. 처처불상은 효도하고 불효할 권능을 가진 당처불이다. 청정한 마음으로 보면 모든 존재가 죄도 줄 수 있고 복도 줄 수 있는 권능자로 드러나는 것이다. 처처가 부처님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이처럼 처처불상을 알아야 사사불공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처처불상은 법력이 높은 수행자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해로움도 줄 수 있고 즐거움도 줄 수 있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있는 그대로의 인연들이다. 텅 비어 고요한 자리에서 드러나는 만유가 처처불상이며 신령하게 알아차리는 자리에서 드러나는 만물이 바로 처처불상이다. 우리는 이러한 처처불상의 산부처를 받들어 삶에서 사사불공 잘하여 인장바위의 도장을 받아야 할 것이다. 처처불상의 산부처에게 사실적인 불공을 하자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실지불공이다. 실상사 법당 부처님에게 불공하러 가는 길목인 봉래정사 실상초당 앞에서 소태산은 산부처에게 실지불공하라고 법문하고 있는 것이다.